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들부들해요. 이렇게. 음, 아주 맛있어. 두부전을 할 건데요. 두부전을 그냥도 하지만 저처럼 한번 꼭 해보세요. 자, 두부를 사갖고 와서 칼등으로 싹 잘 으깨주세요. 이렇게 으깨면 잘 으깨져요. 물기가 많죠? 으깬 두부를 면보를 이용해서 꼭 짤 거예요. 물기를 꼭 짜야 팬에다가 붙이기가 좋거든요.
음.
꼭 짜세요. 아유, 물 많이 나온다.
계속 나오네.
계속 꼭 짜야 돼. 두부전이 하기가 그, 그게 하나 좀 힘들죠. 맛은 좋은데. 자, 물기를 꼭 짜줬어요. 이 물기를 꼭 짜는 게 포인트예요. 당근 있으면 조금만 다져 넣을게요. 없으면 그냥 부셔도 돼요. 곱게 다져주세요. 이 전할 때 너무 야채를 많이 넣으면 깨져요. 조금만 넣으세요. 모양으로. 두부하고 같이 합칠 거예요. 청양고추인데요. 요게 조금 다져서 들어가면 전을 부쳐놨을 때 뒷맛이 아주 개운해요. 그래서 요것도 곱게 다져서 조금 넣어보겠습니다. 전을 굽고 나면 전이 맛있긴 해도 약간 뒷맛이 느끼하잖아요. 기름에 구우니까. 그런데 이렇게 청양고추가 조금 들어감으로써 뒷맛이 되게 깔끔해요. 질리지 않고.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 고추도 또 이렇게 넣어주세요. 소금 약간만 넣으세요. 참기름 한 스푼. 자, 계란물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바로 깨도 돼요. 그리고 잘 주물어서 섞어주세요. 그냥 두부를 우리가 구워 먹게 되면 사실 두부가 잘 변해요. 여름에는. 이렇게 구워서 두면 음, 변하는 것도 맞고 좋아요. 이렇게 반죽해 주시면 돼요. 팬에 기름을 싹 두르고요. 불어 올리세요. 그래갖고 크기는 뭐 본인이 결정해서 하셔도 돼요. 저같이 좀 크게 해도 되고 안 그러면 더 조그맣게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이렇게. 지금은 강불이에요.
오늘 마트 갔더니만 두부가 세일하더라고. 이렇게 세일할 때 사다가 이렇게 구워 드시면 참 좋아요. 전이 빨리 버렸어. 자, 기름을 좀 낙낙하게 붓고 구워주세요. 불은 강불로 했다가 살짝 줄여주세요. 두부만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바로 먹을 수 있잖아요. 두부 생으로도 먹잖아요, 우리. 그죠? 그래서 노릇노릇하게 굽기만 하면 돼요. 어려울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자, 이제 앞뒤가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죠? 그러면 꺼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조금 크게 해도 되고 조금 작게 해도 되고, 저도 좀 크게 하고 작게 하고 막 해봤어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두부 좋아하는 사람은 정말 좋아하겠지.
그쵸.
응. 두부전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여름 밑반찬이에요. 이것도 해놓으면 변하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